학창시절 날 괴롭히던 가해자를 제 남동생의 예비 신부로 다시 마주하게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40을 간 넘긴 김지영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기구한 순간을 이야기하려 합니다. 얼마 전 남동생이 결혼을 한다며 예비 신부를 데리고 집에 인사를 왔습니다. 그런데 현관문이 열리고 들어온 순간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. 제 눈앞에 나타난 얼굴은 평생 잊고 싶었던 사람. 학창시절 내 도시락을 빼앗 친구들 앞에서 날 조롱하며 웃던 그 아이. 그 아이가 지금 내 동생의 신부라니요. 저와 눈이 마주친 순간 그녀도 분명 날 알아본 듯 했습니다. 하지만 태연하게 웃으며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라고 인사했죠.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차갑게 시선을 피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잠 이룰 수 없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악연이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? 그 생각뿐이었습니다. 며칠 뒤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 받아보니 바로 그녀였습니다.
지영아, 나야. 번호는 그이한테 물어서 알았어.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?
저는 차갑게 대답했죠. 네가 무슨 염치로 나한테 전화해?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부탁했습니다.
한 번만 만나줘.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.
영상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우리는 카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. 그녀는 한참 뜸을 들이다가 갑자기 제 앞에 무릎을 꿇더니
지영아, 정말 미안해. 어릴 땐 왜 그랬는지도 모르겠어. 하지만 나 그이 정말 사랑해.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면 안 될까?
용서? 널 용서할 생각은 추호도 없어. 널 절대 내 동생의 짝으로 인정하지 않아. 결혼식 며칠 전 남동생은 예비 신부를 다시 데리고 집에 인사를 왔습니다. 저는 그날 모든 걸 폭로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하지만 식탁에 앉아 밝게 웃는 남동생과 기뻐하시는 부모님을 보자 입술이 굳어버렸습니다. 결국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며칠 뒤 그녀는 다시 저를 불러냈습니다.
지영아, 내 마음의 상처를 다 지울 수는 없다는 거 알아. 그래도 나한테 기회를 줘.
저는 한참 동안 그녀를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래, 네가 나에게 한 짓들 가족들에게 말하지 않을게. 널 위해서가 아니야. 내 동생의 행복을 위해서야. 하지만 그렇다고 널 용서한 건 아니야. 네가 진심으로 변했는지 내가 끝까지 지켜볼 거야. 나는 결코 네가 한 짓을 잊지 않을 거야. 하지만 내 동생의 웃음을 위해 지금은 침묵을 택했을 뿐이야. 누구나 살아가면서 말 못할 상처 하나쯤 가지고 살아간다죠. 세월이 흘러도 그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저는 제 방식대로 제 가족의 평안과 동생의 행복을 지켜내고 있습니다.